안녕하세요. 도란도란북스의 잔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재잘재잘 파닉스 Lesson 17, 17과를 시작할 거고요. 준비물은 전과 같습니다. 재잘재잘 파닉스, textbook, workbook, 초등학교 저학년 알파벳 공책, 연필과 지우개. 준비되었으면 알파벳 음원 듣고 시작할게요.
A, B, K, D, E, F, G, H, I, J, K, L, M, N, A, P, Q, R, S, T, U, V, W, X, Y, Z. A, B, K, D, E, F, G, H, I, J, K, L, M, N, A, P, Q, R, S, T, U, V, W, X, Y, Z.
알파벳 음원 잘 듣고 오셨나요? 알파벳 A부터 Z까지 잘 들었어요? 그리고 쓰기도 했나요? 자꾸 건너뛰고 그냥 바로 수업으로 들어가지 말고 꼭 알파벳 한번 쓰고 소리음 쓰고 난 다음에 수업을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준비하셨으면은 Lesson 17에 나오는 flashcard 영상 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Mixture Vowels and Sentences 재잘재잘 파닉스 Textbook Lesson 17 page 82-85. 첫 번째 열에서 시작되는 그림을 글자 1에서 10까지 보고 각 그림에 보이는 순서대로 읽어보세요. 단어를 읽을 때 화살표에서 한 번씩 멈추면서 천천히 읽어요. 그런 다음 학생은 완성된 단어를 같이 모아서 읽어주세요. 선생님은 A부터 J까지 그림을 보고 각각 발음되는 글을 화살표에서 멈추면서 천천히 읽어주세요. 학생은 첫 번째 열에 선생님께서 읽어주시는 글을 보고 읽어요. 학생은 순서대로 글자를 위에서 아래로 읽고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읽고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오늘의 소리는 어 되겠죠? A부터 J까지의 그림은 생각보다 되게 어렵지 않아서 빨리 끝날 수 있을 것 같아요. Yes! 그럼 1번부터 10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D, O, G, dog, B, O, G, bug, R, O, G, rug, J, O, G, jog, G, O, L, gull, O, P, up, K, O, P, cup, O, P, pup, O, T, pot, O, F, puff. 아래에서 위로 한 번 더 읽을게요. O, F, puff, O, T, pot, O, P, pup, K, O, P, cup, O, P, up, G, O, L, gull, J, O, G, jog, R, O, G, rug, B, O, G, bug, D, O, G, dog. 이번에는 천천히 읽어볼게요. D, O, G, 아이들이 dog, B, O, G, 아이들이 bug, R, O, G, 아이들이 rug, J, O, G, 아이들이 jog, G, O, L, 아이들이 gull, O, P, 아이들이 up, K, O, P, 아이들이 cup, P, O, P, 아이들이 pup, P, O, T, 아이들이 pot, P, O, F. 아이들이 puff. 단어를 읽어보니까 아는 단어들이 더 많았나요? 아니면 아직도 좀 어려웠나요? 이제는 17과까지 읽어봤는데 단어들이 조금은 익숙해서 그림도 많이 익숙해져서 딱 답이 나오잖아요. 아직 안 와요? 네, 괜찮아요. 계속 하다 보면은 실력이 느니까 꾸준히 열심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여기서 끝나지 않았죠? 뭐 보고 왔었죠? 네, 맞아요. Sight words, 일견 단어 봐야 되죠? 그럼 일견 단어 flashcard 보고 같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Sight words, 일견 단어 as, has, was. 새로운 일견 단어를 가르쳐요. 이전에 배운 일견 단어를 글자를 복습해요. 각 문장을 읽고 알맞은 그림을 찾아요. A부터 J까지 그림을 봤는데요. 어땠어요? 좀 괜찮았어요? 어땠어요? 문장을 읽고 먼저 다 읽고 한번 같이 알맞은 그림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음절로 먼저 자르고 그다음에 끝음절로 읽는 거 기억하고 있죠? 1번 Nan was at a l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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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A bug was on a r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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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I can run up a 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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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Gus will tug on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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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I will huff and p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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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huff and puff.
6번 I can put it. I can put it. I can put it. I can put it. 7번 Pam was hot. Pam was hot. Pam was hot. 8번 Jeff was not hot. Jeff was not hot. Jeff was not hot. Jeff was not hot. 9번 A pup is up. A pup is up. A pup is up. A pup is up. 10번 A man dug up a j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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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에서 10번까지 읽었는데요. 그러면은 1번 답을 찾아볼까요? Nan was at a lab. Lab은 뭐예요? 연구하는 곳이죠. 그럼 답이 D가 되겠네요. A bug was on a rug. Rug가 뭐죠? 카페트예요. 발판에 매트 같은 카페트인데 거기에 뭐가 있어요? Bug, 벌레가 있대요. 그럼 답은 B. I can run up a hill. 나는 언덕을 위로 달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언덕 위에 보이는 그림은 F. F가 답이 되겠네요. Number 4. Gus will tug on it. Gus는 뭐예요? 힌트. 뭐 하는 것 같았어요? 네, 땡기는 거 있었죠? 그러면은 A가 답이 되겠네요. I will huff and puff. 힌트. 그럼 답은 E가 <laughs> 되겠죠. I can putt it. 나는 톡 치면 또로로로로 대굴대굴 굴러가서 또롱 들어가는 거. 뭐죠? H. Putt. 치다. Pam was hot. Pam은 더웠어요. 그쵸? 땀 흘리는 그림의 그림은 J가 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은 Jeff was not hot. 제프는 덥지가 않았어요. 그럼 춥게 있는 그림 되겠죠? 이렇게 감싸는 거. Jeff was not hot. 덥지 않았대요. 그럼 답은 G가 되겠네요. 그쵸? A pup is up. Puppy, puppy. 네, 망망. 강아지가 뛰어 올랐다 내려갔다 하는 거 있죠? 그러면은 I가 답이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A man dug up a jug. 어떤 사람이 항아리와 같은 것에다가 땅을 파서, 그쵸? 넣고 있어요. 항아리에 이렇게 넣고 있대. 어떤 한 사람이요. 그러면 그 그림은 C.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다 풀어봤는데요. 오늘은 문장이 좀 길긴 했지만 그래도 단어의 의미가 정확하고 또 매칭이 가능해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던 것 같진 않아요. 괜찮았죠? 네, 그러면은 끝나지 않았어요. 한 페이지 더 있어요. 기다려요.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 Suffix study, 접미사 학습이 남아있었죠? 자, 끝에 s가 명사 끝에 붙으면 단어는 사람의 이름, 장소 또는 물건, 하나 이상의 것이 있음을 의미하게 돼요. 각 단어를 소리내어 읽으면서 연습해요. 그럼 첫 번째 열에서부터 읽고 글 뒤에 s 끝에 붙여 읽어주세요. 단어를 반복해서 읽고 두 번째 열도 같이 읽어요. 그러면 한번 연습해 볼까요? Cat, Dog, hill, up, egg, kid. 두 번째 열로 갈게요. Cats, dogs, hills, cups, eggs, kids. 이번엔 옆으로 한번 더 읽어볼게요. Cat, cats, dog, dogs, hill, hills, cup, cups, egg, eggs, kid, kids. 옆에 문장을 읽을게요. 1번 Six kids hid. Six kids hid. Six kids hid. Gus fed his cats. Gus fed his cats. Gus fed his cats. Gus fed his cats. Ed will pet his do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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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ups fell. 10 cups fell. 10 cups fell. Tom ran 6 laps. Tom ran 6 laps. Tom ran 6 laps. Tom ran 6 laps. Six pigs got wet. Six pigs got wet. Six pigs got wet. Six pigs got wet. 이렇게 해서 textbook이 끝났고요. 뭐가 남았죠 이제? Workbook. 네, workbook이 남았습니다. 그럼 workbook으로 넘어갈게요. Mixture of vowels and sentences, 재잘재잘 파닉스 workbook, Lesson 17, page 55 to 60. 17과에서 단어의 의미와 뜻을 정확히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Dug, 땅을 파다. Bug, 작은 곤충. Rug, 작은 카펫, 깔개. Jug, 병, 주전자. Gull, 갈매기. Up, 위에. Cup, 찻잔. Pup, 여러 동물의 새끼. Putt, 아주 작은 골프장에서 하는 골프. Puff, 연기를 내뿜다. 그럼 단어의 그림이 맞는 것끼리 선을 한번 연결해 볼까요? 파는 건 어디 있어요? 커다랗게 그림 있네요. 그쵸? Rug, 깔개. 깔개는 납작하게 카페트처럼 이렇게 깔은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건지 알겠죠? Jug, 주전자 어디 있어요? 네, 저기 주전자 모양이 있어요. 거기다 줄 끄면 되고, gull, 갈매기. 갈매기는 정확하게 새처럼 생겨 있으니까 하나밖에 없으니까 딱 알겠죠? Up, 위로. 그럼 빌딩의 위로 있는 arrow, 화살표가 있지요? 그리고 찻잔은 컵의 찻잔을 확인하면 되고, pup, pup는 새끼, 강아지, 네, 강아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putt, 살짝 치는 거죠, 공을요. 연결하면 되고, 골프. Puff, 연기를 내뿜다. 네, 그래서 집의 모양이 연기를 뿜고 있죠. 그래서 puff, 연기가 있네요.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너무 잘하는데요. 어떻게 알았어요? Cup, 맞아요. 연기, 연기는 puff. Terrific. Wow, fantastic. B로 시작되는 거 bug. 네, 맞아요. 그리고 빌딩 위로 올라가는 거는 up.
그리고 갈매기는 뭐라고 했었죠? 우리가 아까 gull. 주전자는 영어로 jug. Jug라고 했었죠? 새끼. 욕하는 것 같은. 욕은 아니에요. 새끼. 네. <laughs> 그러면 강아지의 새끼. 그래서 뭐라고 했었죠? Pup. 네, 맞아요. Pup예요. 아까 골프 치는 거는 putt. 나머지 두 개는 직접 해보세요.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여기서도 다 같은 문장이었으니까 끝음절로만 읽을게요. 1번 A bug was on a rug. 곤충이 깔개 위에 있었어요. 답은 C. I will huff and puff. 나는 지금 숨을 헐떡거리고 있어요. 헐떡거리고 있어요? 이렇게 세게 불어봐봐요. 그럼 숨을 이렇게 쉴 수밖에 없죠. 그 헐떡거린다는 거예요. I can run up a hill. 나는 언덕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럼 언덕은 답은 A. 그쵸? 그리고 Nan was at a lab. Nan은 어디에 갔어요? Lab. 연구소에 갔어요. 연구소에 있었대요. 그래서 답은 B. Gus will tug on it. Gus는 뭐야? 세게 다 잡아당길 거야. 아까 알려줬었죠? 뭐 땡기는 거야. 답은 D. Very good. A man dug up a jug. 한 남자는 뭐야? 땅을 파서 주전자 위로 올렸어요. 땅을 파서 주전자 위로 이렇게 올리는 거죠. 이렇게 파가지고요. 끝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마지막 하나 뭐였었죠? Sight words의 sentence가 하나 더 있었죠? 마지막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회색깔의 글자에서는 어떻게 했었죠, 우리? 네, 맞아요. 한번 연습하는 거 쓰고 그 아래는 내가 직접 써보고 하는 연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문장은 딱 두 번씩 끝음절로 읽고 끝낼 거니까 집중하세요. Pam was hot. Pam was hot. Jeff was not hot. Jeff was not hot. A pup is up. A pup is up. I can pot it. I can pot it. 너무 빨리 읽었다고요? 아니, 이 정도는 읽어야지 영어 읽었다고 발음하지 않나요? 죄송합니다. 그럼 한 번 더 천천히. Pam was hot. Pam was hot. Jeff was not hot. Jeff was not hot. A pup is up. A pup is up. I can pot it. I can pot it. Good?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까지 lesson 17 할게요. 드디어 lesson 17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오늘 sentence 생각보다 많이 어렵지는 않았죠? 계속 연습해보고 듣고 읽고 쓰고 하니까 어때요? 발음도 늘고 글자 연습도 쓰면서 연습도 잘 되고 얼마나 좋아요. 이게 파닉스라고 하는 거예요. 막 옛날 동물들만 생각해서 읽고 뭐 자연에 대한 글만 읽고 해가지고 단어 카드만 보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리 값에 그리고 소리값에 글자를 익힘으로써 듣고 쓰고 하면서 독해가 이어지고 독해가 결국에는 문법에 연결돼서 공부되기 때문에 이거를 열심히 하면은 성적이 쑥쑥 very 쑥쑥 올라가요. <laughs> 아, 네. 오늘의 수업의 영상이 그래도 도움이 되셨다 싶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Conquer the language, conquer the world. 언어를 지배하는 자 세계를 지배한다. 지금까지 도란도란북스의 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all next time.